네, 오늘도 심도 있는 전략으로 시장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진짜전략 GFM 투자연구소 이진우 소장과 함께해 봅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글로벌 금융시장에는 퍼펙트 스톰이 불면서 증시는 요동치고 있습니다.
네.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는 있지만 기술주들의 투매가 나오면서 나스닥 지수는 그저께였죠. 그제 지금 또 신저점을, 전 저점을 좀 향해서 돌파를 했고, 과연 이러한 시점에서 5월 FOMC 전까지는 좀 보수적인 접근이 항상 유효한지 좀 투자자분들이 많은 고민이 되는 시점일 것 같은데 지금 좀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 어떻게 좀 파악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아마 밤사이에 시장 흐름 이렇게 지켜보셨더라면 느끼실 겁니다. 우선 3대 지수가 뉴욕이 굉장히 출렁거렸죠.
네, 비틀비틀거리더라고요.
네. 장중에 출렁출렁거리고 그만큼 이 정도 빠졌으니까 저가 매수에 들어가고 싶다는 투자 세력들도 있고 또 그럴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 같은 사람들 아니면 뭐 월가나 여의도에 전략 제시하시는 분들, 뭔가 이번에 좀 제대로 한번 히트를 치고 싶은, 다 왔습니다. 지금은 막 살 때입니다. 이렇게 해서 진짜 돌아서면 어떻게 될까요? 어우, 신통방통하다. 잘하면 이름 앞에 가시 붙을 수도 있는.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이 시장이라는 게 참 무섭잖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지금 혜수 앵커님 말씀하신 그 퍼펙트 스톰. 지금 우리 경제부총리 후보자 지명자인 한덕수 그 지명자의 입에서도 나왔던 발언이기도 한데 이거 참 오래된 영화입니다. 슬라이드 한번 보시면 이거 2000년에 저도 봤던 영화인데 지금부터 20년도 더 된 영화인데, 예.
오, 벌써 20년이 됐나요?
그때 뭐 세계 태풍이 한꺼번에 만나면서 엄청난 그 조지 클루니가 막 주연으로 나오고 했는데, 그 조지 클루니는 몇 년 전까지 그 영란은행 총재했던 마크 카니하고 굉장히 닮았어요. <laughs> 그런데 자, 지금 이것들을 퍼펙트 스톰이라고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인플레이션 보세요. 엄청나죠? 미국 지금 8.5%입니다. 전년 대비죠. 중국은 CPI가 워낙 통제되어서 그런지 아니면 숫자 자체를 믿을 수가 없으니까 중국은 PPI로 한번 보시죠. 8.3%. 조금 정점에서는 밀려왔습니다만 유로존 CPI가 7.4%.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차트에서 제일 꼭대기. 자, 한국 CPI. 우리 한국에서 70년대, 80년대에 20% 넘는 30%에 가까운 이런 CPI도 있었는데 지금은 4.1%라고 합니다. 자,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 한국 소비자 물가가 4.1%라는 거에 대해 공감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수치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올라오고 있다. 이거 폭풍 하나죠. 그다음 두 번째, 그러다 보니까 이 인플레이션 잡겠다고 불과 3월까지도 양적 완화를 했던, 그때까지도 며칠 전까지도 돈 풀던 연준이 3월 FOMC부터 금리 인상을 하고 있고, 이제 일주일 후로 다가온 5월 FOMC에서는 50bp 금리 인상에 이어서 양적 긴축, 이제 보유하고 있는 채권 만기 돌아오면 다시 안 사준다. 거기서 한 발 더 나가면은 들고 있는 채권 팔 수도 있다. 이러고 있는 겁니다. 느닷없는 정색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사람 사귈 때도 제일 힘든 게 그거예요. 평소에 아주 뭐 간도 빼줄 듯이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아주 크리티컬한 순간에 딱 정색하는 사람들. 지금 중앙은행이 그런 모습이죠. 이것도 지금 또 하나의 태풍입니다. 그 다음은 이거죠. 중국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상하이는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운 봉쇄에 들어가서 코로나로 죽는 것보다 굶어 죽겠다 할 판이죠. 그러다 보니 지금 오른쪽의 사진은 상하이 쪽의 그 컨테이너 항만입니다. 자, 이게 베이징으로까지 갈 것 같다 하는 얘기죠. 벌써 베이징 막 사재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뭐 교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차왕구 쪽의 사진이라는 것이 우하단인데, 보고 있으니 저 사진에서 더 화가 나는 거는 저 파란 하늘입니다. 저기는 오히려 하늘이 파랗고 바람 타고 온 우리 서울은, 한반도는 뿌옇고 우리 아이들 마스크를 끼지 않고는 나갈 수도 없는, 이것이 2017년 10월 18일 제9차 당대회에서 이제 2기 연임을 성공했던 시진핑 주석이 주창했던 통치철학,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 국가의 현 주소입니다.
그러네요.
자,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걸 떠나서 이것이 우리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을 한번 생각해 보시자 말이죠. 공급망, 그거 이른바 공급망 교란 더 심화될 것 같고요. 이것은 전반적으로 전 세계 인플레를 갖다가 더 끌어올릴 수가 있고 그런 상황이죠. 거기다 또 하나의 태풍, 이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자, 오늘부로 이제 러시아에서 폴란드, 불가리아로 공급되던 천연가스 공급 중단이라는 뉴스가 들리네요. 루블화로 결제하라 했더니만도 말을 안 듣는다고. 자, 이러다가 보면 이제 독일까지도 전체 수입하는 천연가스의 35% 정도를 러시아에 의존하고 있다는 독일마저도 예를 들어서 뭔가 국제 정세상 아니면 정서상 아니면 기분상 루블화 결제 거부하다가 가스 끊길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이게 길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 아래쪽에 바이든 대통령 옆에다가 말풍선을 하나 붙였습니다만 유가 급등 러시아 때문이야. 인플레이션 푸틴 때문이야. 뭐든지 뭐든지 푸틴 때문이야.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도 우리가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퍼펙트 스톰으로 다가오는 거니까 저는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마 중간중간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은 있을 수 있겠으나 이 모든 앞에 살펴본 이 부분들이 확연하게 해결되었다는 것이 보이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장은 흔들릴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확연하게 해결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확연하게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하다못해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모습이 지표로 확인되거나 아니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뭐 협상에 진전이 있거나 뭐 그런 등등이 확인되면 단기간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단기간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환율 흐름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환율이 또 어제 급등을 했습니다.
네.
1265원까지 올랐는데요. 이게 또 심각한 수준이라고 느꼈던 게 이게 2020년 코로나 사태, 코로나 증시 급락 이후 1250원을 이렇게 훌쩍 넘은 게 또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통화 스와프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환율 상단 도대체 어느 수준까지 열어놔야 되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 뭐 또 언론마다 이제 환율이 급등을 하니까 또 미국과의 또 통화 스왑을 갖다가 다시 재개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우리 서울 외환시장에서 어떤 1250원이라는 것이 1140 내지 1150이라는 레벨도 굉장히 서울 외환시장에서 어떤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레벨인데 그건 2000년대 초반부터 그래왔습니다만 거기서 한 100원 정도 올라온 1250, 요것의 어떤 심리적인 영향이 크죠. 최근에 우리 한번 1245원 조금 못 미쳐서 돌아섰다가 이게 다시 열린 거 아닙니까? 달러원 보십시오. 지금 이런 식으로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달러원 환율 보시면은 급하게 가고 있는데 궁금한 거는 이거예요. 자, 여기서 확연하게 갭이 어제 크게 나왔습니다. 거의 뭐 한 51원 정도에서 61원까지 한 10원 정도의 갭이 나왔는데 통상적으로 이 갭은 금방금방 채우고 가거든요. 금방금방 채우고 가고 또 얼마 못 채우면은 이런 갭도 적어도 한 열흘 후에는 채워지고 이번에 이 갭도 결국 다시 채워지고 하는데 요 갭을 갖다가 금방 채우는 것이 우리 증시에서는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환율 흐름이 될 겁니다. 금방 채워지는. 근데 그렇지 않고 이것이 자꾸 이렇게 위를 갖다가 try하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좀 힘들죠. 자, 지금 통화스왑 얘기 나온 이유가 이거 보시면은 2020년에 코로나 닥쳐가지고 정신없을 때 환율도 그때 1,300원 갖다가 위협할 정도로 막 하다가 이게 그냥 쉽게 진정세로 접어들 수 있었던 게 미국 연준에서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 같이 공급했습니다만 우리한테는 600억 달러 통화스왑 체결. 급하면은 원화 맡겨놓고 달러 갖다 쓰라 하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또 나름 의미 있는 선에 지금 금방 도달하는 환율 보실 수가 있고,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시면은, 자, 이쪽이 이때가 2097년 IMF 때고요. 이때가 2008년 금융위기 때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서울 외환시장 굉장히 특히 환율, 달러원 환율은 이제 이런 식의 널뛰기 하는 그런 취약한 통화는 아닌 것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통화 스왑이 그때그때마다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은 이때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 코로나 때도 그랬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그러나 지금 환율 흐름 자체는 굉장히 위태롭습니다. 우선은 이거 IMF 때 고점 2,000원 보시면 되겠고, 금융위기 때 고점 뭐 1,600원, 1,597원이 고점이었습니다만 거의 1,600원. 이런 식으로 연결했던 선을 갖다가 이미 코로나 때 한번 올라섰다가 다시 내려와서 괜찮은가 했는데 결국 다시 올라가고 있다는 거. 이게 신경이 쓰이고, 또 뭐 IMF 때까지 가는 거는 과하다. 그러면 금융위기 때 고점하고 코로나 때 고점, 이것도 물고 올라가는 상황이라 하는 것이죠. 그런 상황이고, 요 그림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또 다른 어떤 느낌의 인사이트를 줄 수가 있겠는데, 앞서 살펴봤던 거는 장중 고점까지 감안한 거고, 지금 이 차트에서 빨간색의 달러 환율은 그냥 월간 추이인데 종가 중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2,000원이 아니고 1,697원. 그때 97년 12월에 종가로 따지면 1,697원 그런 얘기고, 금융위기 때도 뭐 1,597원이 아니고 1,534원 정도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이 선까지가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선까지도 열려 있다. 그러니 잘못하면 우리가 연내 한번 1,300원 금방 레벨을 한번 볼 수도 있겠습니다. 또 하나 이 차트에서 시사하는 바는 우리 종가 기준으로는 월별 종가 기준으로는 코로나 닥쳤던 2020년 3월 레벨도 올라섰습니다, 이미. 뭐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의 코스피하고 겹쳐놓은 이 그림에서 우리가 늘 이렇게 환율 추이를 갖다가 지켜보는 그 이유가 확연하게 보이실 겁니다. 주가 빠질 때 환율 오르고, 주가 오를 때 환율 내리는 그 정확한 역의 상관관계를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렇게 환율이 급등을 하고 있으니 지금 삼성전자도 3월 25일 이후로 계속 외국인이 팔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갈 수가 없죠.
예.
지금 국내 증시도 중국 증시 반등에 힘입어 어제는 좀 낙폭을 일부 만회는 했습니다만 코스피 장중에 2615선까지 내려갔고 코스닥은 900선을 내주기도 했습니다.
네. 네.
국내 증시 지지선은 좀 어디쯤이라고 보시나요?
네. 지금 뭐 간략하게 살펴보면 우선 중국 상해 종합지수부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지난 3월 15일 날 상해 종합지수 보시면 3월 15일 날 진짜 굉장히 위태위태로웠던 그 상황에서 류허 부총리가 시장을 갖다 돌려 세웠다고 할 수 있는데 그걸 갖다 깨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러니 지금 만만치는 않은 상황이란 것이죠. 기술적으로는 어떤 단기 반등을 노려볼 수는 있겠고 특히 그저께 시진핑 주석이 그 심야에까지 또 이렇게 회의를 갖다가 주재하면서 또 인프라 카드 끄집어냈습니다. 즉 차고 넘치는데 그 와중에 또 인프라 얘기를 끄집어냈고 재정은 어떻게 감당할지 모르겠으나 그런 상황이고 미국 경제 성장률 추월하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 하에서 지금 우리 코스피 보시면은 그래서 아직은 조심스럽습니다. 무슨 뭐 여기서 빠져봐야 얼마나 더 빠지겠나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만 지금 여기서 제가 끄듯이 우상향하는 빨간색과 우하향하는 검은색, 고점과 저점을 연결한 선이 은근히 삼각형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등변 삼각형 패턴을. 그리고 이걸 갖다가 자꾸 하회하려는 흐름이니까 적어도 이 삼각형 높이만큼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은 열어두시자는 얘기죠. 살짝 살짝 2600을 갖다가 하회하는 걸 4월이나 5월 초중에 한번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그 정도는 마음의 각오는 하셔야 되겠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좋은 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년비 영업이익이 116% 정도 올랐는데도 참 못 오르는 증시 이런 식으로 보면은 하반기로 갈수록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대형주가 힘을 낼 수 있는 그 상황이 와야 이제 정상적인 시장이 되겠습니다만 그전까지는 계속해서 뭐 하루 이틀 정도밖에 못 가는 테마주 순환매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앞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대외적인 악재가 대부분 좀 확연하게 해소가 돼야지 대형주가 좀 갈 수 있는 장세가 마련이 되겠네요.
확연하게 해소되는 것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으나 지금 이제 기대해 보는 거는 차라리 5월 3일, 4일 날 우리 5월 5일 새벽쯤에 확인되는 연준 FOMC 진짜 50bp 금리 올리고 나서 좀 세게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별로 놀라지 않으면은 조금 단기적으로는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요. 일단 그때 중간 체크를 좀 해볼 수 있겠네요.
네.
5월 FOMC 한번 중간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요일 진짜전략 GFM 투자연구소 이진우 소장과 함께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